니 그러면 이 찍어가 바로 그 유튜브에 올리는 거가.
응?
요번에는 그 틱톡 그거 안 찍겠대? 응? 틱톡 그거 안 찍히실까네.
응.
그래. 저래 그것도 올리던데. 니 그런데 그 뭐라코노? 니가 여기가 이제 산인의 추억입니다 말하는 거 그거는 어떻게 찍었는 거? 니 틱톡에 사진 한 장, 사진 한 장과 동영상 올리는 그거 아주 사진 잘 찍어가지고 한 장만 해가지고 음악 깔아보면 된다. 그게 좋는데.